아이고 다리야. 출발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는데. 말해.
이번 정류소는 문자와 중국어가 인생을 바꾼다. 무엇 할까 고민은 먼저.
삼 분?
어, 신정.
어, 형씨들.
네.
붙어서 쓰세요. 좀 붙어서 사이 안 좋아 보이게.
사이
아니?
그러다 불화설 기사 나요.
좋아요.
<laughs>
저희 불화설 나면은 큰일 나요.
우리 불화설 안 나.
우리 얼마나 친한데요?
나 하나 묻고 싶어.
뭐?
내가 만약에 내, 내가 만약에 버스 탈 때 늦게 왔으면 니네 그냥 갈 거였어.
어. 어.
아니야, 우린 미리.
갈 거였어?
아니, 현은이가 제일 미리 서
아니, 줄 서 있었지.
그냥 갈 거였지.
있었어. 아니야.
야, 줄이 거의 백 명 정도 서 있었어.
솔직하게 말해.
백 명 정도.
그래서 그래서
너희가 그 전에 올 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여기 버스를 좌석이 나오잖아.
어 진짜?
내가 그걸 다 계산했어. 몇 명씩 탈 건가. 어.
내가 만약에 늦게 왔어.
그 나 줄 원래 안 서고 있었어.
그러면은 기다릴 거야?
줄 원래 기다려야지.
진짜?
그럼 불화설 해결이해.
알았어, 그러면. 우리 불화설 없어.
<laughs>
우린 영원해. <laughs> 야, 수족관이다, 수족관. 거북이 보러 가자, 거북이.
어, 좋아. 여기 강남 아닌디? 여기 공연 저희 수원 데뷔 날이거든요, 오늘.
어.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 일단 안예슬부터.
아씨. 아, 굉장히 떨리고요. 저희가 열심히 <laughs> 준비한 만큼 어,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야, 너 춥다.
말이 길어요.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최보경.
화이팅!
어, 좋아요? 아, 형씨.
너무 짧지 않나?
전혜정.
화이팅!
아, 왜 이렇게 짧아요?
<laughs>
에? 컷! 전혜정 컷! 컷, 컷.
혜정 씨, 이러면 곤란해.
<laughs>
혜정 씨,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아이들. 어이! <laughs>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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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laughs> 수원, 수원 시민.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어, Hi. 저는 드럼을 치는 엄유민이라고 합니다.
네. 네.
쟤는 왜 저러고 있는지.
<laughs>
왜 안 들어갑니까?
어?
여덟 시 오픈인데.
무서워. 무서워. 혜정이.
이러니까 불화설이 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아니, 혜정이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해보세요.
제가 고양이 무서워하시는 거 아시죠?
당연히 알죠.
고양이 사진만 봐도 발작을 일으키잖아요.
진짜?
근데 혜정이가
네, 아니, 발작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
혜정이가 고양이 이모티콘을 저에게 선사한 거예요. 진짜 고양이 이모티콘. 내가 그래서 아!
진
내가 그래서 카드를 아! 고양이! 혜정아 나 너무 놀랐어 이랬는데 고양이 이모티콘 하나 더 보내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야, 너 내가 고양이 무서워하는 건 알아? 이랬더니 모른다고.
전혜정 사이코패스설 다시 나오죠? 쟤는 정말 무서운 애. 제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무서워요. 깜짝 놀라서요.
아니, 나는 좋아하지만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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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건 제 본인 편집이어서 괜찮아요.
야, 오픈 마이크가 진짜.
자, 어! 이거네, 우리가 하는 거.
오. 여기서 이제. 자꾸.
어! 이십오, 이십이 칼로리 소모. 아, 힘들어. 먹은 것도 없는데.
그니까.
이십팔 칼로리. 오, 도착!
도착. 어?
안녕하세요. 오늘 도라이버를 까먹지 않고.
그럼요, 필수템이죠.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스틱이 없는 거랑 똑같다고.
생명. 네, 생명줄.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옷을 맞춰 입으셨는데 어, 굉장히 쌍둥이 같고 너무 좋아요.
팀 같네요.
포즈 해주세요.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어, 느낌 있어요.
있어요?
한 명씩 인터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패션의 뜻은 무엇이죠?
저는 일단 중점은 힙합이고요.
아.
아, 네.
여기 무신사.
아, 역시 무신사 홍보 모델이시죠?
예, 그렇죠. 키르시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바지는 이거 딱 지하 쇼핑.
아, 역시 느낌 있네요.
뭔지 아시죠?
네.
알죠, 알죠.
자, 그 다음 패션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어, 저는 엊그제 동묘에서 get한 저의 재킷.
아, 역시.
아, 진짜? 동묘야?
네.
아,
제가 평소 즐겨 입는 바지예요.
어, 패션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아, 이거 언니 옷이고요. 언니고 머리 묶고 올게.
이거는 이거는 만, 만 원 정도 하는 바지인데 아주 잘 입고 있고요.
어, 우리 머리 부끄러워.
아, 네.
예수이가 항상 고생이 많아서 저희 옷 골라주느라 이번에도 정말
아, 아닙니다.
야, 워터플?
고마웠어요.
<laughs> 아닙니다. 오늘 사람이 달라 보이시는데, 네.
아, 정말 그 정도예요?
다시 태어난 느낌이에요.
아, 그 정도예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 감사해요.
음. Hi. Hello.
벌써 외국물을 좀 마셨나?
Yes. Hi.
머리가 아름다워요.
그래요? 오늘 좀 묶어봤어요.
머리가, 네.
괜찮나요?
일어나, 얼굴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우리 귀신? 저승
밴드 소개해주세요. 이거 올라가.
네. 어, 저희는, 야, 어, 왁구 좀 들이대.
이렇게 오- 아니 이렇게, 네.
어, 저희는 이프이너프라고 하고요. 얘들아,
밴드 그 팀 이름은 왜 어떻게 짓게 됐어요?
원래 이프이너프가 아니었죠.
네. 아니 그거 말고 뜻이 뭐예요?
어? 뭐라고?
<laughs> 이분은 뜻이 뭐예요? 그거 설명해 주셔야 돼요.
아, 알아요.
는 모르죠?
if와 enough 사이에 아무거나 넣어도 잘 어울린다. 아, 네.